여러분, 공용 화장실에서 비누가 고체 비누로 놓여있는 경우 이거 세균 덩어리야 하고 망설이게 되는 경우 있죠. 실제로 고체 비누 표면에는 세균이 묻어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손을 대고 물기 있는 채로 놓여져 있으면 습기와 온기가 만나면서 세균이 자리 잡기 좋은 환경이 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비누는 대부분 알칼리성 물질이에요. 이런 환경에서는 세균이 오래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실험에서 고의로 세균을 묻힌 비누로 손을 씻게 했는데 30초 이상 비누로 손을 문질러 씻은 경우 손에는 세균이 거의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즉, 비누가 위험하기보다는 얼마나 제대로 씻느냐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확한 손 씻기 방법 간단히 말해볼게요. 먼저 비누를 물에 묻히고 거품을 내서 손바닥, 손등, 손가락 사이, 손톱 아래까지 30초 이상 문질러줍니다. 그 다음 흐르는 물에 충분히 헹구고 물기를 완전히 말려주는 것까지 손 씻기의 마무리입니다. 손에 물기가 남아있으면 주변에 세균이 다시 잘 달라붙기 때문에 건조가 중요합니다. 그럼 고체 비누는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비누가 물에 푹 잠기거나 접시에 물이 고여있으면 안됩니다. 물이 빠지는 망형 비누 받침을 쓰고 사용 후에는 툭툭 털어서 건조된 상태로 올려두는 게 가장 좋아요. 뚜껑 닫힌 통이나 습한 구석에 보관하는 것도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결론은 딱 하나예요. 고체 비누가 위험한 게 아니라 젖어있는 비누와 대충 씻는 손, 이것이 위험한 겁니다. 30초 이상 충분히 씻고 비누를 건조하게 보관하면 공용 고체 비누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